When I met you in
안녕하세요, 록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한의 계단 점수 그 조작하는 그 조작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스토어에서 이레이저라는 앱을 깔아주세요. 이게 이레이저라는 앱이거든요. 예, 다 됐으면 밑에 거 눌러가지고 문서에서 음 예를 들어서 이 무한의 계단에서 캡처를 한 다음에 화살표로 숫자가 나오게끔 이렇게 해주세요. 다음 화살 이거 누르고 이렇게 지워주, 다른 건 다 지워주고 숫자만 좀 이렇게 남겨놓고, 제가 좀 더 크게 이런 건 친구 이렇게 페이크나 그런 거 할 때 쓰는 거 괜찮아요. 이렇게 다 됐으면 이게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고 세이브 하면 이렇게 저장이 될 거예요. 이게 음, no thanks <clears throat> finish. 이번엔 또 이렇게 다 하셨잖아요. 그러면 또 이제 음, 여기 픽스아트라는 앱에 들어가서 음, 이게 아니지. 아, 이건 제가 하던 거예요. 이건 삭제하고 편집을 이렇게 밑에 거 누른 다음에 편집하기 눌러주세요. 그 다음 여기서 그리고 또 무한의 계단 그 사진이 여기 있으면은 있냐? 이 사진을 있잖아요. 아, 이거 아니다. 아, 그냥 이걸로 하죠. 여기 있는 사진을 있으면은 여기 어딨냐? 사진 추가하기를 눌러서 그 아까 따온 숫자를 추가 눌러가지고 여기다 크기 맞춰서 붙여주시면 돼요. 음, 이렇게 하면 잘 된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서 천이백십이 점이 되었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는 티 안 나려고 우주도시로 이렇게 배경을 했습니다. 그 다음 어딨냐, 다 이거 눌러가지고 저장을 눌러주시고 기기에 사진 저장하기로 눌러서 이제 이게 갤러리에 저장이 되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친구한테 또 이렇게 장난을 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면 더 좋겠죠? 그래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었으면, 아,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